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잠언 12장 4절. 어진 여인은 남편을 존귀하게 해준다. 여기서 말하는 어진 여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지혜로운 여인을 말한다. 잠언 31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은 칭찬을 받을 것이다. 우리는 흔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여인을 좋아한다. 물론 아름다운 외모는 우리에게 즐거움을 준다. 그러나 이러한 아름다움은 쉽게 싫증나고 진정한 유익을 주지 못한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뜻을 행하는 지혜로움이다. 이러한 여인은 남편을 기쁘게 하고 남편을 영광스럽고 존경을 받게 만든다. 어진 여인을 아내로 둔 남편은 당당하고 영화롭게 산다. 그러나 미련한 여인은 남편에게 수치심과 근심을 가져다 준다. 여기서 미련한 여인은 여호와를 멸시하고 허영과 이기심을 쫓는 여인을 말한다. 이러한 여인은 탐심이 많고 정숙하지 못하며 또한 이기적이고 비윤리적이다. 이러한 여인은 남편을 수치스럽게 하고 남편의 애간장을 태운다. 미련한 여인은 남편과 다투며 남편의 약점을 드러내며 자기가 얼마나 남편보다 지혜롭고 잘 처신하는지에 대해서 자랑하기에 급급하다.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는 얼마나 무지하고 미련했었는지요. 지금 하나님을 따르면서도 미련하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비일비재한지요. 하나님, 남편을 수치스럽게 만들고 남편의 약점을 드러내기에 급급했던 우리들의 죄를 모두 용서해 주시고 남편을 기쁜 마음으로 섬기며 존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앞에 서시는 날에 이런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나를 사랑하고 남편을 잘 섬겼구나. 정말 잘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